안녕하세요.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제가 스폿 용접이 하나 있어요. 있는데 굉장히 성능이 뭐 좋진 않더라고요. 음, 제가 지금 사용했을 때 사용상의 문제는 없었지만 정확히 잘 붙지 않아서 찾아보니까 이 콘덴서를 이용해서, 그죠? 전해 콘덴서를 이용해서 음, 스폿 용접기를 만드는 영상이 많길래 제가 이제 중고로 이걸 하나 구매를 했어요. 보통 보면은 뭐 이 점 팔에 뭐 오백 패럿 정도를 사용해서도 뭐 스폿이 된다고 하는데 그거는 좀 과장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번 해봤는데, 어, 대충 해서 한번 해봤는데 잘 안 돼요. 잘 안 되는데 된다고 <laughs> 얘기를 하길래 여덟 개를 일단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해서 한번, 음, 요렇게 이제 저는 이제 직렬과 병렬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직렬로 네 개, 병렬로 다시 한번 해서 용량은 좀 떨어지더라도 전압을 오 점 육 볼트로 올려서 할 것이고, 충전은 간이로, 간이로 해서 여기 컴퓨터 power supply 파워 가지고 할 것이고, 전압을 어, 제가 하나 샀는데 어 이거 괜찮더라고요. 요걸 이용해서 전압을 다운시켜서 조절을 해서 충전을 한 이후에, 아, 일반적인, 그냥 일반적인 스폿이 되는지만 일단 보고 잘 되면 뭐 타이머도 설치를 해서 할게요. 이걸로 해, 어, 스폿을 할 건데, 아, 일단 직렬과 병렬로 만들어서 되는지까지만 일단 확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구멍을 뚫었습니다. 구멍이 원래 뚫려 있는데 드릴로 구멍을 뚫고 직렬과 병렬을 잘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납땜을 해가면서, 음, 네 개를 그죠, 병렬로 하고 두 개를 직렬로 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선으로 꼼꼼히 꼼꼼히 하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이제 연결한 다음에 바로, 어, 충전을 한 다음에, 그죠, 충전한 다음에 바로 스폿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과정인데, 어, 인두기가 좋지 않아서 잘 녹지 않아요. 납이 녹지 않아서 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 점 육 볼트 정도로 해서 가능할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용접기를, 용접기라고 해야 되나? 스폿 용접이니까 음, 사백오십 패럿짜리를 여덟 개를 네 개를 직렬과 두, 두 쌍의 이제 아, 아, 그렇죠. 두 쌍의 직렬과 네 개를 병렬로 연결해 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일단 그냥 타이머 없이 그냥 쳤을 땐 잘 돼요. 네. 타이머 연결하고 금방 얘가 또 떨어져. 전압도, 전압이 너무 많이, 너무 빨리 떨어져서, 아, 이게 사용이 가능할까? 바로바로 또 충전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다라는 것이 살짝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 쳐보면, 어, 엄청 잘 되기는 해요. 살짝 위험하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조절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타이머를 달아서, 솔직히 타이머를 달아서 한번 해봤어요. 해봤더니 시간 설정이, 저는 마그네트로 하다 보니까 시간 설정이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가지고도 한번 더 해볼게요. 음, 오늘 완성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연습만, 연습을 저는 요렇게, 요렇게 이제 어차피 이 두 개가, 두 개 전극이 붙어서 하는 건 아니고 하나는 어스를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음, 두 개를 동시에 붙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는 미리 붙여놓고 하나 스위치를 하나 달아서 발판 스위치를 달려고 그랬는데 발판 스위치가 없어 가지고 지금 그냥 택트 스위치를 하나 만들었어요. 택트 스위치로 만들어서 지금 여기 시간 보시면 릴레이도 큰 게 없어서 어, 저는 그냥 전자 접촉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 초 정도로 줬어요. 지금 보시면 누르면, 음, 간단하게 실험만 하기 위해서 이게 잘 돼야 뭐 제가 릴레이를 사고 뭘 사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영 점 이 초 한번 해볼게요. 근데 얘가 됐습니다. 되긴 됐는데 붙었나 볼게요. 오, 엄청 세게 붙었어. 오, 잘 됐어요. 근데 얘가 두껍진 않습니다. 얘가 두, 두껍진 않고 미완이라고 해야겠죠. 미완이라고 해야 되고, 없는 거 가지고 대충 하는 거니까 제가. 그래서 이렇게 대충 대놓고 누르고, 얘도 막 달라붙네. 영 점 이 초. 음. 자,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이 콘덴서가 단점이 하나. 어우, 엄청 세게 붙었어. 어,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세게 붙은 거 본 적이 없는데, 어, 굉장히 세게 붙었네요. 근데 얘가 너무 빨리 배터리가 달아. 근데, 어, 몇 개 정도 칠 정도는 아주 좋네요. 제가 영 점 이 초로 했는데 좀 더 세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비교를 해볼게요. 이걸 예전에 제가 사가지고 쓴 건데 이걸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차피 제가 여기를 선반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잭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쓰고 쓸 때는 이렇게 이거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뭐 편하긴 해요. 굉장히 편하긴 하고, 제일 높은 단계로, 제일 높은 단계로 한번, 잘 보이진 않겠네. 높은 단계로 한번 해볼게요. 벌써 소리부터 들어. 붙여놓은 거. 어, 이것도 잘 붙었어요. 근데 그냥 떨어진다고. 좀 당기면 떨어지는데, 이거 콘덴서로 전, 콘덴서로 한 건 떨어지긴 하는데 굉장히 단단히 붙어 있어요. 이것도 시간만 좀 늘리면 되겠죠. 그래서 얘보다는 가장 강하게만, 예, 해놓고 했는데도 얘보다는 훨씬 더 이 콘덴서로 하는 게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콘덴서를 한번 붙여볼게요. 배터리가 좀 빨리 단다는 거, 그게 큰 장, 단점, 단점. 충전을 또 해야 되고, 뭐 충전기는 어렵지 않게 만들긴 했는데, 음, 잘 붙나 안 붙는 거예요. 잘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이게 세게 누르고 강하게 누르고, 어, 이쪽은 여기가 다듬지 않고 너무 들어가가지고 <laughs> 잘 붙질 않고, 어, 좀 잘 붙었어요. 어우, 떨어지긴 해요. 근데 뭐 이 정도면 굉장히 강한 거죠. 그래서 일단 오늘은 미완이지만, 아직 미완이지만, 어, 전해 콘덴서를 직렬과 병렬로 이용해서 뭐 중고로 산 거예요. 만들어 보려고 그냥. 이게 사실 붙일 수는 있으나 조금 애매해요. 애매해서 제가 요걸 가지고 쓰기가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 하나, 뭐 여러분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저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동작은 잘 됩니다. 그러나 단지 배터리가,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아요. 지금 보시면 오 점 육 볼트로 충전을 했거든요. 오 점 육 볼트로 충전을 해서 지금 조금 한번 사용을 해봤지만 실제 배터리가 사 점 칠 볼트로 떨어졌어요. 그래도 오늘은 좀 그래도 좀 오래 가네요. 사 점 칠 볼트인데도 뭐 강하게 그 아크가 스폿을 칠 수 있을 정도에 생기는 거 보면, 어, 난 나보다 좀 그렇게 좋지 않다 생각을 했었는데 영 점 이 초.
좀 떨어질 것 같긴 해. 아, 얘는 떨어진다. 지금 플라스틱 위에다 붙였더니 또 떨어지네. 사 점 칠 볼트까지 떨어졌는데, 그러면 만약에 너무 많이 붙여서 그런가? 깨끗한 쪽에 시간을 영 점 삼 초. 잘 안 보여서 좀 애매하다. 이쪽에 영 점 삼 초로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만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 잘 붙었어요. 에이, 붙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바로 떨어져 버리네. 그러면 얘가 아주 오래는 쓸 수는 없을 것 같아. 바로바로 충전을 하고 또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그래서 미완의, 미완의, 음, 전해 콘덴서를 이용한 스폿 용접기를 한번 만들어 봤고, 제가 이걸 사용하려고 그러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릴레이도 또 사야 되고, 그죠? 전자 접촉기로 하기에는 가능은 하나, 가능은 하나, 조금 불편하다. 음, 박스 같은 게 제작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지금까지 전해 콘덴서로 스폿 용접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